1. 액체 .2를 기화시켰더니 그 증기의 부피가 97, 740mm에서 80m였다. 이 액체의 분자량에 가장 가까운 값은 3.78. 2. 원자량이 56인 금속 M1.12를 산화시켜 실험식이 인산화물 1.6형을 얻었다. 는 각각 얼마인가? 2.23. 3. 백금 전극을 사용하여 물을 전기분해할 때 극에서 5.61의 기체가 발생하는 동안 극에서 발생하는 기체의 부피는 3.11.21. 4. 방사성 원소인 U의 다음과 같이 변화되었을 때의 붕괴 유형은 1. 붕괴. 5. 다음 중 방향족 탄화수소가 아닌 것은 1. 에틸렌. 6. 전자 배치가 1, 22, 22, 63, 23, 5인 원자의 M껍질에는 몇 개의 전자가 들어있는가? 3.7. 7. 황산 수용액 400m 속에 순황산이 98 녹아 있다면 이 용액의 농도는 몇 N인가? 3.5. 8. 다음 보기의 벤젠 유도체 가운데 벤젠의 치환 반응으로부터 직접 유도할 수 없는 것은 2. 9. 다음 각 화합물 1m 2 완전 연소할 때 3m의 산소를 필요로 하는 것은 2.CHE CHE. 10. 원자 번호가 7인 질소와 같은 족에 해당되는 원소의 원자 번호는 1.15. 11.1패러데이의 전기량으로 물을 전기분해하였을 때 생성되는 기체 중 산소 기체는 0, 1기압에서 몇 L인가? 1.5.6. 12. 다음 화합물 중에서 가장 작은 결합각을 가지는 것은 2.NH3. 13. 지방이 글리세린과 지방산으로 되는 것과 관련이 깊은 반응은 2. 가수분해. 14.1 10-5m L인 용액의 액성으로 옳은 것은 4.9 알칼리성. 15. 다음에서 설명하는 법칙은 무엇인가? 2. 라울의 법칙. 16. 질량수 52인 크롬의 중성자수와 전자수는 각각 몇 개인가? 3. 중성자수 28, 전자수 24. 17. 다음 중 물이 산으로 작용하는 반응은 3.CH3COO- 플러스 HEO CH3COOH 플러스 OH-. 18. 일정한 온도하에서 물질 A와 B가 반응을 할 때 A의 농도만 2배로 하면 반응 속도가 2배가 되고 B의 농도만 2배로 하면 반응 속도가 4배로 된다. 이 경우 반응 속도식은 1.2. 19. 다음 물질 1당 1kg의 물에 녹였을 때 빙정강하가 가장 큰 것은 은 동일하다고 가정한다. 1.CH3OH. 20. 다음 밑줄 친 원소 중 산화수가 플러스 5인 것은 3.KNO3. 21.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이동탱크 저장소에 의한 위험물의 운송 시 위험물 운송자가 위험물안전카드를 휴대하지 않아도 되는 물질은 3. 경유. 22. 분말 소화약제인 탄산수소나트륨 10kg이 1기압 270에서 방사되었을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약 몇 미터 3인가? 1.2.65.
23. 주된 연소 형태가 분해연소인 것은? 3. 목재. 24. 소화약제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액표면 포소화약제. 25. 전역방출 방식의 할로겐화물 소화설비 중 할론 1300을 방사하는 분사헤드의 방사압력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4.9 26. 드라이아이스 1kg 이 완전히 기화하면 약 몇 몰의 이산화탄소가 되겠는가? 1.22.7. 27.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전역방출 방식 또는 국소방출 방식의 분말소화설비의 기준에서 가압식의 분말소화설비에는 얼마 이하의 압력으로 조정할 수 있는 압력조정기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2.2.5. 28. 다음 위험물의 저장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주수에 의한 냉각소화가 적절치 않은 위험물은? 2.252. 29. 이산화탄소가 불연성의 이유를 옳게 설명한 것은? 2. 산소와 반응하지 않기 때문이다. 30. 특수인화물이 소화설비 기준 적용상 1소요 단위가 되기 위한 용량은? 4.501. 31. 이산화탄소 소화기의 장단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전도성이어서 전류가 통하는 장소에서의 사용은 위험하다. 32. 질산의 위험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유기물질과 혼합하면 발화의 위험성이 있다. 33. 분말소화기에 사용되는 소화약제의 주성분이 아닌 것은? 2.2SO4. 34. 마그네슘 분말이 이산화탄소 소화약제와 반응하여 생성될 수 있는 유독기체의 분자량은? 2.28. 35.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알칼리 금속과 산화물의 화재에 적응성이 없는 소화설비는? 2. 물통. 36. 위험물 제조소의 환기설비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급기구는 높은 곳에 설치하고 인화방지망을 설치할 것. 37. 위험물 제조소 등에 설치하는 옥외 소화전 설비에 있어서 옥외 소화전함은 옥외 소화전으로부터 보행거리 몇 미터 이하의 장소에 설치하는가? 3.5. 38. 화재 종류가 옳게 연결된 것은? 3. C급 화재 마이너스 전기화재. 39. 수성막 소화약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일반적으로 불 속에 계면활성제를 사용한다. 40. 다음 중 발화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3. 외부에서 점화하지 않더라도 발화하는 최저온도. 41. 황린이 자연 발화하기 쉬운 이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4. 산소와 친화력이 강하고 발화온도가 낮기 때문에. 42. 보기 중 칼륨과 트리에틸알루미늄과 공통성질을 모두 나타낸 것은? 3. 43. 탄화칼슘은 물과 반응하면 어떤 기체가 발생하는가? 3. 아세틸렌.
44. 다음 중 물이 접촉되었을 때 위험성이 가장 작은 것은? 4.S45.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제육류 위험물에 해당하는 물질로서 햇빛에 의해 갈색의 연기를 내며 분해할 위험이 있으므로 갈색병에 보관해야 하는 것은 1.73. 46. 디에틸에테르를 저장, 취급할 때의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연소 범위는 가솔린보다 좁지만 인화점과 착화온도가 낮으므로 주의하여야 한다. 47. 다음 위험물 중 인화점이 약 37인 물질로서 구리, 은, 마그네슘 등과 금속과 접촉하면 폭발성 물질인 아세틸라이드를 생성하는 것은 1.CH3CHOCH. 48. 그림과 같은 위험물 탱크에 대한 내용적 계산 방법으로 옳은 것은? 2. 49. 온도 및 습도가 높은 장소에서 취급할 때 자연발화의 위험이 가장 큰 물질은? 4. 셀룰로이드. 50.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의 취급기준 중 소비에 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4. 버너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버너의 역할을 유지하고 위험물이 넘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51. 저장 수송할 때 타격 및 마찰에 의한 폭발을 막기 위해 물이나 알코올로 습면시켜 취급하는 위험물은 1. 니트로셀룰로오스. 52. 재사료 위험물을 저장하는 이동 탱크 저장소의 탱크 용량이 19,000L일 때 탱크의 칸막이는 최소 몇 개를 설치해야 하는가? 3.4. 53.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재사료 위험물 옥외 저장 탱크의 대기밸브 부착 통기관은 몇 이하의 압력 차이로 작동할 수 있어야 하는가? 4.5 54. 위험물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 제조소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의 구성부분 중 반드시 내화구조로 하여야 하는 것은? 3. 연소의 우려가 있는 외벽. 55. 물보다 무겁고 물에 녹지 않아 저장 시 가연성 증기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 수조 속의 위험물 탱크에 저장하는 물질은? 3. 이황화탄소. 56. 금속 나트륨의 일반적인 성질로 옳지 않은 것은? 2. 알코올 속에 저장한다. 57. 다음 위험물 중에서 인화점이 가장 낮은 것은? 4.CH3CHO. 58. 과염소산칼륨과 적린을 혼합하는 것이 위험한 이유로 가장 타당한 것은? 3. 산화제인 과염소산칼륨과 가연물인 적린이 혼합하면 가열, 충격 등에 의해 연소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59.1기압 27에서 아세톤 58을 완전히 기화시키면 부피는 약 몇 L가 되는가? 2.24.6. 60. 염소산 칼륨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물, 알코올, 에테르에 잘 녹는다.